여기가 바로 바스가르, 독립공화국 연방의 기밀 우주 프로그램이지.
유아이알 영토에 들어오는 건 처음이네요.
아직 들어온 건 아니지. 바스가르는 독립지역이었다. 유아이알은 운 좋게도 이 지역을 점령... 하, 아니지. 이 멋진 땅에 자유를 찾아줬지.
어, 잘 들어. 내가 전에 열받은 떠돌이들만 여기 산다고 했던 거 기억들 나지? 캐런 패덕이야. 가장 열받아 있는 방랑자지.
이 사람이 그 유아이알의 인맥이에요?
내가 싫어하는 게 두 가지 있어, 베어드. 시오지와 애들. 근데 둘 다 데려왔구나.
제가 싫어하는 두 가지는 노인과 사막이에요. 엘진 죽이죠?
하! 이 녀석 마음에 드는군. 따라와.
그래, 유아이알의 우주 프로그램은 씨오지가 공개한 것보다 훨씬 진전이 있었구만. 이 기지 어딘가에 정상 작동하는 위성들이 적재된 로켓 한 대가 있어. 전체 시스템을 다시 가동하기만 하면 스웜의 본거지를 폭격할 수 있어.
펜듈럼 전쟁 중에 유아이알이 왜 위성을 사용하지 않았죠?
정치가들이 휴전을 원했으니까. 위성을 띄웠다면 전쟁이 백 년은 더 이어졌을 거다. 어쨌든 군에서는 발사하려고 했었지.
그래서 실제로 소규모의 내전이 발생했었어.
이 발사기지에 대한 건 대충 알았네요. 위성은 어딨죠?
로켓 격납고에 있겠지. 여기다.
그리고 사막 위로 날아가기엔 벼락 폭풍이 너무 심해. 그 상황에 너희 배가 들어온 거지.
질문이요. 위성이 아직 작동되는지 어떻게 알죠? 호환이 되는지는 어떻게 알고요?
어떻게 하냐고? 몰라. 이제 너네가 알아내야지.
겁쟁이만 아니라면 말이야. 또는 멍청이나. 약골이나.
아, 아, 아니, 저 사람 누구예요?
친구야, 네가 믿거나 말거나. 일단 지금은 이곳의 구조를 익혀놔. 아마 여기 대부분이 모래에 묻혀 있을 테니까. 아, 그리고 가기 전에 날 보고 가.
이게 과연 제대로 작동할까?
상관없어. 작동하게 만들 거야. 그래야만 해.
그 기계에서 뭘 봤는지 이제 말해줘.
그건 내가 본 게 아니야. 그냥 느낌으로 한 거지. 이제 놈들에겐 여왕이 있어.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 내가 엄마를 깨웠어. 그러니 내가 막아야만 해.
그래, 하지만 혼자 떠맡을 필요는 없어. 이제 베어드한테 가자.
아, 왔구나. 테이블에 모듈이 있지? 잭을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어.
됐어요. 이건 뭐죠?
따라와. 며칠 전에 내가 패덕한테 구호품을 보냈거든. 디비랑 리치를 몇 개씩.
응? 흥미로운데요? 분명 뭔가 위험한 거였겠지만 흥미롭네요.
고마워. 나일스의 기계에 대해 듣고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이걸 강탈이라 부르지. 너도 해봐. 잭, 실력을 보여줘.
와우, 집단의식을 해킹하는 법을 알아낸 거예요?
아니, 잭은 뇌에 전기를 쓸 뿐이야. 지속 시간도 짧고 무식한 방법이지만 먹히지.
그럼 어떤 수험에다가 쓸 수 있나요?
뭐 사실 우리 실험 대상 데이터가 적긴 한데, 아니, 그냥 질러봐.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아, 하나 더. 가기 전에 패덕한테 들러봐. 바로 앞에 있어.
베어드, 하나만 더요. 이 해머를 쏘아 올리고 나면 당신을 믿어도 되는지 알아야겠어요.
걱정하지 마. 이번엔 제대로 해낼 거야.
리지와 호송대에게 일어난 일은 당신 탓이 아닌 거 알죠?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지만 버튼을 누른 건 나야. 사실 그때 뭔가 예감이 좋지 않았어. 누르고 싶지 않았지. 하지만 난 눌렀고 결국 내 탓인 거야.
그 일은 아니에요. 요즘 제이디랑 얘기해요?
안 하려고 애쓰지.
이리 와서 이걸 좀 봐. 몇 주 전까지만 해도 너희들이 수엄이라 부르는 놈들을 잘 막아내고 있었지. 그러다 상황이 달라졌어. 놈들이 똑똑해졌지. 갑자기 놈들이 갑옷을 입었어. 그리고 이걸 만들기 시작했지. 원하면 하나 가져라.
혼자서 수원과 싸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 그래서 베어드가 여기 오는 걸 허락한 거다. 우리가 너희 로켓 발사를 도우면 너희가 우리 땅을 되찾는 걸 돕는 거지. 말이 나와서 말인데 우리 물 공급이 끊어졌다. 다시 복구하려고 여러 번 시도해봤지만 그 빌어먹을 수엄들 때문에 영 쉽지가 않아.
해머를 쏘아 올리는 게 우리 최우선 임무지만 도와드릴게요. 뭘 하면 되죠?
나가는 길에 급수탑이 있다. 거기 있는 우리 사람들로부터 연락이 끊긴 지 꽤 됐어. 별일 아닐 수도 있고 별일일 수도 있지. 가능하면 확인 바란다.
네.
중요한 질문 하나 하지. 너희들 확실히 준비는 돼 있는 거냐? 왜냐하면 배는 이미 활주로 위에 있고 사막이 널 기다리고 있거든. 그래, 베어드와 내가 어떻게 만났는지 궁금한 거겠지.
네, 그러죠.
카른 장군, 할보베이, 라이트 매스 미사일. 이렇게 말하면 알지 모르겠구나.
써보면 알아.
믿기 어렵겠지만 나도 한때 씨오지에서 복무했었다. 너희 친구 베어드와 함께 말이야. 그 녀석 덕분에 씨오지 놈들이 다 나쁘지는 않다는 걸 알게 됐어. 대부분은 나쁘지만.
네, 좋은 대화였어요. 사관 후보생일 때 데드랜드에서 훈련받은 덕에 사막에서 유용한 지식을 좀 알지.
우리 중에 도시에서 자란 건 한 명뿐이고 난 아니야. 내가 처리할 수 있어.
좋아.
이렇게 이상한 지형은 처음 봐요.
모래야. 벼락을 연속으로 맞으면서 높은 열을 받은 거지.
그래? 어떻게 되는 건데?
강한 충격 압력, 모래의 원자 구조를 바꾸지.
넌 직업을 잘못 골랐어. 과학 선생이면 좋았을 거야. 베어드, 누구 올 사람 있어요?
아니, 없는데. 좋은 일은 아니겠네요.
어이가 없네. 우릴 막으러 온 건 아니길 빌어.
아, 사실은 케이트.
소용없을 테니까. 한 번이라도 내 말을 들어보지 그랬어.
나 알았어. 말해봐.
아니, 됐어. 신경 꺼.
야, 우린 도와주는 거야. 너만 좋다면.
잠깐, 뭐라고?
카다르산 얘기 들었어. 네가 아는 것들, 네가 그래, 네가 날 믿지 않는다는 거 알아. 나 때문에 벌어진 일들을 생각해 보면은 그럴만도 하지.
진도 네가 여기 오는 것에 찬성한 거야?
쟤는 몰라.
정말?
그렇다면 쟤도 우리 편인 건가?
그래, 뭐 바즈도 나쁜 놈은 아니더라고.
아니, 나쁜 놈 맞아. 너네가 적응한 거지.
저놈들은 또 뭐냐?
친구들이요. 여기 합류할 거예요.
그래, 마음에는 안 드는데.
네.
저 두 놈과 같이 일하려면 그렇게 해. 하지만 난 너희랑 일하는 거지. 쟤들은 아니야.
괜찮겠어?
어차피 난 도우러 온 거니까. 어, 베어드,
그럼 가자. 레이븐을 타고 위성을 찾으러 가자고.
레이븐은 안 돼. 벼락 폭풍에 다 죽을 거다.
그럼 어쩌죠? 걸어가요?
굳이 걷고 싶다면 그래도 돼. 하지만 다른 계획이 있지.
아, 설마 그 배는 아니겠지?
좋아. 가기 전에 할 얘기가 있어. 중요한 거야.
그래, 말해봐.
넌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그리고 다치고 나서는 우리를 밀어냈지. 완전히 다른 사람인 것처럼.
그래, 그동안에 나는 내가 아니었어.
그럼 지금 넌 뭔데?
네 친구.
난 제이디가 자신의 어두운 면을 받아들이도록 설득 중이었는데 너희 둘 때문에 자꾸 좋은 면만 부각되잖아.
좋아. 왜 우리가 여기 왔는지는 아는데 어디로 가지?
동쪽에 오래된 로켓 격납고야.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유랑민이 있을지도 몰라.
그럼 가자.
<laughs> 잠깐, 너 지금 그럼 가자라고 해서 지난 몇 달이 사라지는 건 아니야.
네, 그만해.
나야 괜찮아. 말하게 둬.
아니, 잠깐만. 지금 너는 이성적인데 나 혼자 소심하게 구는 것 같잖아.
그래도 돼. 난 뭘 증명하러 온 게 아니야. 도우러 온 거지. 나도야. 이제 제이디의 품이라는 걸 나도 갖게 됐네.
델타, 페더, 내가 거기 침투하게 해줘. 필요한 일이야. 이 기지의 사령관은 패배할 거라고 예상하고 모든 군사 컴퓨터에 일종의 부트 섹터 바이러스를 심었어.
그러면 여기 기술 장비들은 수십 년간 먹통이었겠네요.
그래, 잭이 여기 남아있는 악성 소프트웨어를 제거하고 재부팅할 수 있을 거야. 연결만 시키면 돼.
네, 베어드. 알았어요. 패덕 말로는 여기 swarm이 많대. 주의해. 제길 놈들이 있어.
이걸 어떻게 하지?
공격한다! 해치워!
제압됐어! 포탑들을 처리해야 돼!
오, 젠장! 본관에서 놈들이 더 온다!
아프다! 못 오게 해!
받아라! 포탑을 돌려! 부상당했다!
너 안 좋은데?
그래, 너네도 맛 좀 봐라!
여기 부상장 있어!
그래, 간다!
나 봐줘.
부상당했다! 이쪽으로 와줘!
넌 괜찮아!
수류탄!
그만, 이제 다 죽었어. 잘 자라.
배덕, 수험들은 해치워버리고 격납고로 가고 있어요.
로켓은 안에 있을 거다. 통역이 필요하면 말해. 필요하게 될 테니까. 난 다섯 개 언어를 하거든.
네, 알았어요. 들어가자. 도와줘.